할렐루야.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으로 기뻐하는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와 함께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어디에서 무엇을 하든지 우리와 늘 함께 하심을 믿기에 감사와 영광을 돌립니다. 이 시간도 하나님으로 인하여 만족하고 하나님께서 내게 주시는 것으로 힘을 얻어 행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삼백십오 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삼백십오 장입니다. 내 주 되신 주를 참 사랑하고 곧 그에게 죄를 다 고합니다. 큰 은혜를 주신 내 예수신이 이전보다 더욱 사랑합니다. 주 날 사랑하사 구하시려고 저 십자가 고난 당하셨도다. 그가 시관 쓰신 내 주의 오니 이전보다 더욱 사랑합니다. 내 평생에 힘쓸 그 큰 의무는 주 예수의 덕을 늘 기림이라.
숨질 때까지 내 할 말씀은 이전보다 더욱 사랑합니다. 그 영광의 나라 나 들어가서 그 풍성한 은혜 늘 감사하리. 금면류관 쓰고 나 찬송할 말 이전보다 더욱 사랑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와 늘 함께 하시고 또 항상 도우시는 하나님으로 인하여 위로를 받고 만족함을 누리며 힘을 얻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으로 헌금한 손길들에 복을 주시고 우리가 세상의 어떤 것들보다 주를 더 의지하고 사랑하는 사람들이 되어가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십팔 편 일 절에서 오십 절까지 말씀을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시편 십팔 편 일 절에서 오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나의 힘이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요 내가 그 안에 피할 나의 바위시요 나의 방패시요 나의 구원의 뿔이시요 나의 산성이시로다. 내가 찬송받으실 여호와께 아뢰리니 내 원수들에게서 구원을 얻으리로다. 사망의 줄이 나를 얽고 불의의 창수가 나를 두렵게 하였으며 스올의 줄이 나를 두르고 사망의 올무가 내게 이르렀도다. 내가 환난 중에서 여호와께 아뢰며 나의 하나님께 부르짖었더니 그가 그의 성전에서 내 소리를 들으시며 그의 앞에서 나의 부르짖음이 그의 귀에 들렸도다. 이에 땅이 진동하고 산들의 터도 요동하였으니 그의 진노로 말미암음이로다.
그의 코에서 연기가 오르고 입에서 불이 나와 사르며 그 불에 숯이 피었도다. 그가 또 하늘을 드리우시고 강림하시니 그의 발 아래에는 어두캄캄하도다. 그룹을 타고 다니시며 바람 날개를 타고 높이 솟아오르셨도다. 그가 흑암을 그의 숨는 곳으로 삼으사 장막같이 자기를 두르게 하시며 곧 물의 흑암과 공중의 빽빽한 구름으로 그리하시도다. 그 앞에 광채로 말미암아 빽빽한 구름이 지나며 우박과 숯불이 내리도다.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우레소리를 내시고 지존하신 이가 음성을 내시며 우박과 숯불을 내리시도다. 그의 화살을 날려 그들을 흩으시며 많은 번개로 그들을 깨뜨리셨도다. 이럴 때에 여호와의 꾸지람과 콧김으로 말미암아 물밑이 드러나고 세상의 터가 나타났도다. 그가 높은 곳에서 손을 펴사 나를 붙잡아 주시며 많은 물에서 나를 건져내셨도다. 나를 강한 원수와 미워하는 자에게서 건지셨으며 그들은 나보다 힘이 세기 때문이로다. 그들이 나의 재앙의 날에 내게 이르렀으나 여호와께서 나의 의지가 되셨도다. 나를 넓은 곳으로 인도하시고 나를 기뻐하심으로 나를 구원하셨도다. 여호와께서 내 의를 따라 상 주시며 내 손의 깨끗함을 따라 내게 갚으셨으니 이는 내가 여호와의 도를 지키고 악하게 내 하나님을 떠나지 아니하였으며 그의 모든 규례가 내 앞에 있고 내게서 그의 율례를 버리지 아니하였음이로다. 또한 나는 그의 앞에 완전하여 나의 죄악에서 스스로 자신을 지켰나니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내 의를 따라 갚으시되 그의 목전에서 내 손이 깨끗한 만큼 내게 갚으셨도다. 자비로운 자에게는 주의 자비로우심을 나타내시며 완전한 자에게는 주의 완전하심을 보이시며 깨끗한 자에게는 주의 깨끗하심을 보이시며 사악한 자에게는 주의 거스르심을 보이시리니 주께서 곤고한 백성은 구원하시고 교만한 눈은 낮추시리이다. 주께서 나의 등불을 켜시며 여호와 내 하나님이 내 흑암을 밝히시리. 내가 주를 의뢰하고 적군을 향해 달리며 내 하나님을 의지하고 담을 뛰어넘나이다. 하나님의 도는 완전하고 여호와의 말씀은 순수하니 그는 자기에게 피하는 모든 자의 방패시로다. 여호와 외에 누가 하나님이시며 우리 하나님 외에 누가 반석이냐. 이 하나님이 힘으로 내게 띠 띄우시며 내 길을 완전하게 하시며 나의 발을 암사슴 발 같게 하시며 나를 나의 높은 곳에 세우시며 내 손을 가르쳐 싸우게 하시니 내 팔이 놋활을 당기도다.
또 주께서 주의 구원하는 방패를 내게 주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들고 주의 온유함이 나를 크게 하셨나이다. 내 걸음을 넓게 하셨고 나를 실족하지 않게 하셨나이다. 내가 내 원수를 뒤쫓아가리니 그들이 망하기 전에는 돌아서지 아니하리. 내가 그들을 쳐서 능히 일어나지 못하게 하리니 그들이 내 발 아래 엎드려지리. 주께서 나를 전쟁하게 하려고 능력으로 내게 띠띠우사 일어나 나를 치는 자들이 내게 굴복하게 하셨나이다. 또 주께서 내 원수들에게 등을 내게로 향하게 하시고 나를 미워하는 자들을 내가 끊어버리게 하셨나이다. 그들이 부르짖으나 구원할 자가 없겠고 여호와께 부르짖어도 그들에게 대답하지 아니하셨나이다. 내가 그들을 바람 앞에 티끌같이 부서뜨리고 거리에 진흙같이 쏟아버렸나이다. 주께서 나를 백성의 다툼에서 건지시고 여러 민족의 으뜸으로 삼으셨으니 내가 알지 못하는 백성이 나를 섬기리. 그들이 내 소문을 들은 즉시로 내게 청종하며 이방인들이 내게 복종하리라. 이방 자손들이 쇠잔하여 그 견고한 곳에서 떨며 나오리로. 여호와는 살아계시니 나의 반석을 찬송하며 내 구원의 하나님을 높일지로다. 이 하나님이 나를 위하여 보복해 주시고 민족들이 내게 복종하게 해 주시도다. 주께서 나를 내 원수들에게서 구조하시니 주께서 나를 대적하는 자들의 위에 나를 높이 드시고 나를 포악한 자에게서 건지시나이다. 여호와여, 이러므로 내가 이방 나라들 중에서 주께 감사하며 주의 이름을 찬송하리이다. 여호와여, 그 왕에게 큰 구원을 주시며 기름 부음 받은 자에게 인자를 베푸시며 영원토록 다윗과 그 후손에게로다. 아멘. 이 긴 시편은 다윗이 사울의 모든 방해를 견뎌내 이기고 결국 이스라엘의 왕이 되어졌을 때 하나님을 찬송하며 고백한 믿음의 시입니다. 그래서 똑같은 내용이 사무엘하 이십이 장에도 똑같이 기록되어져 있죠. 이런 승리의 고백이 우리 모두의 고백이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많은 것들을 바라고 원할 때들이 있습니다. 이것이 있으면 좋겠다. 저것이 있으면 만족하겠다. 아, 저것만 되어지면 내게 큰 힘이 되겠다. 그래서 공부를 하기도 하고 열심히 일하고 수고하기도 하고 스펙을 쌓기도 하고 우리가 생각하는 우리 자신에 대한 소개서에 많은 것들을 채워넣기도 하지요.
그런데 본인이 아무리 잘나고 아무리 능력 있고 아무리 똑똑해도 사람은 혼자 사는 것이 좋지 못한 존재, 완전하지 못한 존재로 지음받았기 때문에 항상 누군가의 인정과 위로와 함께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하나님 앞에 성도들이, 형제들이 함께 연합하며 사는 것이 아름답고 복되다라고 하신 이유가 그것 때문입니다. 혼자 살 수 없기 때문에 누군가의 위로와 도움이 필요한 존재이지. 어떤 사람의 위로로 인해서 새 힘을 얻고 뭔가 새롭게 시작할 힘을 얻기도 하고, 어떤 사람의 격려나 어떤 사람의 부러움이나 칭찬 때문에 할 수 없었던 일들이 되어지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좋은 친구를 사귀려고 하고 함께하는 사람들을 구하려고 하지요. 궁극적으로 하나님은 왜 사람들을 만드실 때 혼자 독처하는 것, 혼자 사는 것이 완전하고 아름답지 못하게 하셨을까? 하나님을 닮아서 그냥 혼자서 완벽하게 만들으시면 얼마나 좋았을까? 근데 하나님은 본래 하나님으로 인하여서 만족하며 하나님으로 인하여서 뭔가 채움을 입고 하나님으로 인하여서 완전하여져 가는 그런 인생으로 우리를 만드신 것이죠. 그래서 우리 믿음의 고백은 이래야 합니다. 시편 십팔 편 일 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나의 힘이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나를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신앙생활은 하나님으로 힘을 얻고 하나님으로 위로를 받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을 살려고 신앙생활 하는 겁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하나님이 우리의 힘이 되시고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도움과 위로를 받을 수 있을까요? 자, 시편 십팔 편 이십사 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내 의를 따라 갚으시되 그의 목전에서 내 손이 깨끗한 만큼 내게 갚으셨도다라고 이렇게 말하죠. 하나님은 의로운 만큼, 손이 깨끗한 만큼 우리를 도우시고 힘이 되어 주신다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문제는 우리가 의로운가, 우리의 손이 깨끗한가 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법대로 잘 살고 있습니까? 우리의 입의 말이, 우리의 마음의 생각이, 우리의 손으로 한 행동들이 그렇게 깨끗하고 그렇게 복을 받을 만큼 완벽합니까? 그렇지 않죠. 그러면 우리는 의롭지 못하고 손이 깨끗하지 못한데 어떻게 하나님의 도움을 받고 어떻게 하나님의 위로를 받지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말씀을 따라서 하나님 앞에 우리 자신을 돌아보고 회개하고 돌이켜야 하는 것. 자, 성경을 좀 보죠. 시편 십팔 편 이십오 절에서 이십칠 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자비로운 자에게는 주의 자비로우심을 나타내시며 완전한 자에게는 주의 완전하심을 보이시며 깨끗한 자에게는 주의 깨끗함을 보이시며 사악한 자에게는 주의 거스리심을 보이시리니 주께서 곤고한 백성은 구원하시고 교만한 눈은 낮추시리이다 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는 깨끗하거나 온전하거나 자비롭거나 완전하지 않죠. 그러니 그렇게 해서는 하나님의 도움을 받을 방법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도움을 받을 수 있는 방법은 우리의 곤고함을 정직하게 고백하고 우리의 부족함을 정직하게 고백하고 우리의 연약함을 정직하게 고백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얻어야 하는 거죠. 주의 은혜가 필요한 존재라는 것을 기억해야 하는 겁니다. 교만하지 말고 눈을 높은 데 두지 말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연약하고 부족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도우심이 필요하다라고 하나님께 요청해야 하는 것이죠. 그런 삶을 살려면 하나가 더 필요합니다. 내가 그런 존재라고 인정한다면 다른 사람도 그런 존재라고 인정해야 하는 거죠. 그래서 예수께서 가르친 황금률이 이렇게 되어져 있죠. 마태복음 칠 장 십이 절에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라 라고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우리의 기도와 간구가 하나님 앞에 나는 완전합니다. 나는 의롭습니다. 나는 완벽합니다. 하나님께서 당연히 나를 도우실 만합니다. 이렇게 기도할 수 있으면 좋겠지만 그러지 못하다면 다윗이 오늘 하나님 앞에 고백하는 것처럼 그는 완벽한 사람이 아니었지만 하나님 앞에 겸손한 눈으로 하나님의 도우심을 차곡차곡 인정하며 매 순간 매 순간 하나님 때문에 하나님이 도우셔서 하나님이 힘이 되어 주셔서 이렇게 되었습니다 라고 고백하고 있듯이 우리도 그렇게 고백하는 일이 필요한 거죠. 자, 시편 십팔 편 육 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내가 환난 중에서 여호와께 아뢰며 나의 하나님께 부르짖었더니 그가 그의 성전에서 내 소리를 들으시며 그의 앞에서 나의 부르짖음이 그의 귀에 들렸도다. 우리의 기도의 목적과 기도의 방향이 뭡니까? 하나님, 내 사정을 아시니 나를 돌아봐 주시고 내 연약함을 아시니 나를 긍휼히 여겨주시고 내 부족함을 아시니 주 예수 보혈의 은혜로 나를 깨끗하게 씻어주셔서 깨끗함과 하나님의 의인 완전함으로 인하여서 나의 힘이 되어주시고 나를 도우시는 능력을 체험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눈을 낮추고 겸손하여 하나님께서 내게 베푸신 것들을 찾고 구할 줄 아는 신령한 사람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 시편 본문을 다시 한번 잘 읽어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금방금방 넘어가지 말고 다윗은 어떤 부분에서 하나님이 자기의 도움이요 방패요 구원이요 능력이 되셨다라고 말하고 있는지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인생의 삶도 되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이 삶이 백 퍼센트 만족스럽지 않아도 중간중간 내가 살아오는 과정 가운데 나를 도우시고 구원하시고 함께하시고 보호하시며 위로하시고 지금도 나를 정말 격려하시고 함께해 주시는 그 하나님이 내게 얼마나 힘이 되신 분인가라고 고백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저녁에 우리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찾고 부르짖는 그 말이 또 언젠가 올 그날에 내가 하나님 때문에 이렇게 살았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그런 고백의 이유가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를 홀로 두지 아니하시고 지금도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오늘 우리와 또 함께하는 증거로 분명히 드러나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도우시고 역사하사 우리의 인생이 끝나는 마지막 날에 하나님으로 인하여 만족하고 하나님 때문에 힘을 얻어 살았고 하나님이 내게 힘이 되어 주시고 구원이 되어 주셔서 매 순간 매 순간 체험하며 위로받으며 힘을 얻고 여기까지 왔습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이를 위하여서 이 저녁에 기도하며 간구하는 소리도 들으시고 하나님께서 도우사 또 손을 펴사 우리와 함께 역사하신 하나님으로 인하여 힘을 얻고 담대히 이겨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원수들의 방해를 이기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긍휼을 반드시 기억하며 교만한 눈을 내려놓고 겸손히 주를 찾고 구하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동하시고 함께하시는 분명한 증거가 오직 하나님을 나의 힘으로 삼고 위로받으며 온전케 되어져 가려는 우리 모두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지금까지 또 앞으로도 우리의 힘이 되실 하나님을 사랑하며 고백하며 기도하시겠습니다.